이천이십 년 삼월 학평의 수학 가형의 십구 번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제 왼쪽에 있는 거고요. 이게 어 제가 동영상으로 풀이 과정을 봤는데 어떤 학원 선생님께서 배 어떤 선생님께서 하는데 좀 어렵게 푸시는 것 같아서 또 제가 이거 풀이집을 봤거든요. 풀이집 있는 것도 좀 어려운 것 같아서 좀 쉬운 풀이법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직접 해보시면 우선 그림을 그려보면요. 그림은 사실 가, 가급적 사실적으로 그리는 게 좋은데 여기가 이 반지름이 어, 루트 십이고요. 또 십이고 그래서 여기가 어, 이 루트 오인 거고 여기가 약간 더 큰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것이 면적이 어, 사 대 삼인 거예요. 이런 상태거든요. 그래서 풀이 과정을 보시면 사실 요거 곱하기 요거, 요거 제곱 제곱 하게 되면 이게 구십 도가 나와요. 그래서 십 플러스 십은 이 루트 오니까 어, 오, 사, 오, 이십이죠. 그러니까 제곱하면 되면 구십 도가 나오고 다른 방법으로 이게 사인 요거 이게 A, B, C거든요. 그래서 뭐 사인 A분의 A, A 이 루트 오는 그래서 이알, 이알이 루트 십이잖아요. 루트 십을 하게 되면 사인 A가 사인 A가 이 루트 십분의 이 루트 오가 돼서 띡띡 이렇게 되면 어, 어떻게 되냐, 루트 이분의 일, 즉 십분의 아, 이분의 일이라서 이게 이제 이게 사십오 도가 되거든요. 사십오 도가 되기 때문에 이게 구십 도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아마 쉽게 푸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다음부터 이제 아주 복잡한 계산을 하게 되는데 요 길이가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길이거든요. 여기서 우선 이 가상의 선을 쭉 긋습니다. 이건 루트 십이죠. 그러면 요, 요 B가 사 대 삼이기 때문에 여기서 수직으로 끈 선, 수직으로 끈 선, 어, 색깔을 넣을게요. <clears throat> 요거, 요것이 B가 사 대 삼이어야 됩니다. B는 동그라미 칠게요. 왜냐하면 요, 이, 이 두 삼각형에서 밑변이 같거든요. 높이가 달라야 되죠. 사 대 삼이어야 되잖아요. 자, 그런데 이게 직각삼각형이고 요 각도가 요 각도로 같아요. 그리고 요 각도는 요 각도랑 같죠. 요 삼각형에서 보시면 그리고 빗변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 두 개는 합동인 거죠. 합동. 우리 보통 말하는 이거 중에 두 각도가 같으면 합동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사 대 삼인데 합동이니까 이게 삼이 되는 거예요. 비유가 사 대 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사 대 삼, 십 되면 계산이 될 수 있겠죠. 사 대 삼, 오잖아요. 사, 삼, 오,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그러면 사 대 삼 대 오인데 이게 오에 된 게 루트 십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 비율을 계산할 수 있겠죠. 그럼 이거 뭐 계산하면 삼 대 오는 x 대 십, x는 오, x는 삼 루트 십, x는 오분의 삼 루트 십이 되는 거죠. 삼에 해당되는 것이 오분의 삼 루트 십. 이거는 오분의 사 루트 십이 되죠. 그러니까 이제 그다음에 이게 루트 십이고 요게 이거고 이게 되니까 이제 피타고라 정리로 이걸 계산할 수 있겠죠. 굳이 뭐 하자면 루트 십 더하기 삼분의 오 루트 십의 제곱 더하기 오분의 사의 루트 십의 제곱이 되면 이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large x라 그러면 x의 제곱이 되겠죠. 하, 제가 이런 걸 잘 못해요. 그럼 이거는 뭐냐? 삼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팔인가? 삼분의, 어, 삼분의 팔 루트 십의 제곱 플러스 오분의 사 루트 십의 제곱. 이게 잘 안 나오네. 그러면 음, 구분의 팔, 팔, 육십사, 이십오분의 십육 하고 십이 되는 거네요. 하, 이런 걸 하여튼 해야죠 뭐. 그럼 구 곱하기 이십오, 육십사 곱하기 이십오 더하기 십육 곱하기 구 곱하기 십. 에 루트를 씌운 거잖아요. 아, 아, 그 루트를 씌운 거지. 그러면 이거는 삼 곱하기 오가 나오고, 아, 이렇게 복잡하게 나올 것 같지 않은데.
어, 잘못됐다. 오분의 삼인데, 예, 잘못됐어요. 계산 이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오분의 삼이고 이기 때문에 오분의 팔, 어, 오분의 팔 루트 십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아, 오분의 팔의 루트 십이고, 다시 오분의 팔의 루트 십의 제곱 더하기 오분의 사의 루트 십의 제곱은 x의 제곱이에요. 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십오분의 팔, 팔, 육십사 더하기 사, 사, 십육 곱하기 십은 x제곱. 그러면 음, 이거는 칠십, 팔십, 팔십 곱하기 십, 이십오는 x제곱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나누기 하면 x는 오, 이건 팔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이잖아요. 루트 씌우면 루트 팔, 십이 되는구나. 그럼 이, 이 루트 팔이 되네. 그럼 어떻게 되냐? 이건 사 루트 이가 되는구나. 어, 사 루트 이. 그래서 이 삼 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 제가 계산이 그냥 원활치 않아요. 근데 어쨌든 요렇게 요, 요 직각삼각형 요 두 개가 삼 대 사, 오 다음이라는 걸 풀고 그렇게 할 수 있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요렇게, 요렇게 연장선을 그어요. 그리고 여기 연장선을 그어요. 그러니까 요, 요것도 두 개가 같거든요. 요 삼각형에서 이것이 사 대 오니까 결과적으로 요 높이가 요거의 높이가 사 대 요 삼각형의 높이가 삼이라는 거예요. 이게 루트 십이죠. 그러니까 결국 뭐 이것도 같은 말인데, 그럼 요 빗변 요것도 비례식을 이용해서 삼 대 사 대 오니까 같은 사, 삼각형이니까 삼, 사, 삼 해서 삼 대 사고 비율이, 그래서 이 높이를 구할 수 있죠. 이 길이를 구할 수 있어요. 결국 이거랑 같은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걸 높이를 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 요, 요 삼에 해당되는 요 높이, 사에 해당되는 요 높이를 아니까 우리는 요거 루트 십과 요걸 더해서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거를 다시금 하게 되면 <clears throat> 이 동그라미 그려서 이게 구십 도, 그 다음에 이게 사 대 삼이고 구십 도인 것에 이 요, 요 길이 x를 구하는 거였거든요. 근데 마침 요게 구십 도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계산이 가능했던 거잖아요. 지금 비례식으로. 이것만 하더라도 쉽게 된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것이 구십 도가 아니고 다른 각도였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게 이제 우리의 관심이죠. 다른 각도였다. 그러면 띡띡띡띡띡 이런 거라 치고 이게 마침 이게 알이었고 이게 알이었는데 이게 결과적으로 루트 이 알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뭐 다른 각도, 임의 각도였다. 그래도 사 대 삼이 되는 어떤 게 만들어지겠죠. 이것이 딱 이렇게 하면 일 대 일이 될 거고 이렇게 하게 되면 점점점 여기 커질 거잖아요. 사 대 삼이 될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 처음에 저는 이런 식으로 접근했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일반적인 해를 구하고 싶다. 그럴 때는 저 같으면 좌표를 그리겠어요. 좌표. 엑스와이 좌표를 해서 이걸 원점으로 하고 이거, 이, 요걸 구하고 그러면 이 거리가 이 된 어떤 짐이 있을 거고 이게 이제 마이너스 알이 될 거고 이거는 x, y가 구해지겠죠. 그래서 어떤 직선의 식, 이거는 이건 x, y인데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라는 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식에 포함되는 엑스와이거든요. 그래서 요 값을 구하고 먼저 구하고 그 상태에서 이 삼각형과 이, 이 직선과 이 직선의 식을 구해서 그것의 이 원점과의 거리를 구하는, 구할 수 있잖아요. 그게 어, 아닌가? 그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이 좌표, 이 좌표, 이 좌표를 구하고 이 좌표, 이 좌표를 해서 이것이 면적이 사 대 삼이다 라는 걸 이용해서 풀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이제 엑스와이 좌표를 써서 풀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제가 보니까 이제 엑스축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이 직각사각형이니까. 그래서 이 경우는 아주 쉽게 풀었거든요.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뭐 제가 요 풀이집도 봤는데 풀이집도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직각이고 요 나눠서 요 높이 보셨듯이 요 높이가 사 대 삼이다. 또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서 사 대 삼이라는 걸 이용해서 푸는 것이 제일 쉬운 간단한 풀이법이 아닌가 생각되고, 제가 글씨가 좀 예쁘지 않고 풀이 과정이 좀 지저분해요. 이것들은 제가 습관을 좀 잘못 들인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이 깔끔하게 정리해서 하는 습관을 그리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막 쓰다 보니까 그런 거고, 아마 여러분 중에는 이제 모의고, 아, 모의고사 아니고 뭐지? 그 올림피아드인가? 올림피아드, 올림피아 하여튼 뭐 그런 거 나가시는 분이나 이게 이제 풀이 과정을 써야 되는 풀이들이 많잖아요. 그런 걸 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훨씬 깔끔하게 쓸 것 같으니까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훨씬 쉽게 정리될 걸로 생각됩니다. 이상입니다.